선수들 이슈에 대해서는 바로바로 여쭤보겠습니다.
예.
네. 오하라 주리 선수는 어떻게 되는 겁니까?
음.
그러니까 제가 다른 분한테 얘기를 들어서 봤더니 그때 당시라는 말을 써서 약간 좀 헷갈리더라고요.
음.
뭐 그때 당시에는 더 이상 뛸 것 같진 않았다라는 뭐 그런 식으로 약간 흘려서 얘기했는데 블랙컴뱃의 입장은 어떤지 좀 궁금합니다.
음. 음. 저희는 일단은 뭐 저희 계약 선수가 뛰고자 하면은 뛸 수 있는데 이제 주리 선수는 저희 선수니까 뛸 수 있겠죠.
네네.
근데 그거는 또 분명합니다. 어, 저희가 아쉬운 입장은 늘 아니기 때문에 만약에 블랙컴뱃에 불만이 있거나 난 여기서 뛰기 싫어 그러면 저희는 계약 해지해드립니다. 저희는 붙잡는 경우가 거의 없었어요. 그래서 이제 좋은 예가 지금 또, 또 최초로 말씀드리는 건데 롱리 선수가 굉장히 정중하게 얘기를 했어요. 자기 좀 딥에서 활동하고 싶다. 예. 뭐 이유는 복합적으로 있겠죠. 근데 뭐 그것까지 물어보지 않고 그런 경우는 저희가 바로 놔줍니다. 그래서 롱리 선수한테 그냥 그래 그러면 딥에서 뛰세요 이렇게 했죠. 근데 이제 돌아올 때는 쉽지 않겠죠. 예. 나갈 땐 마음대로 나갈 수 있으나 돌아올 땐 마음대로 돌아올 수 없는 상황일 가능성이 높고, 그리고 만약에 우리가 어? 이 선수는 진짜 우리가 상품성 올려놓고 경쟁력도 너무 좋아서 우리가 프로모션 다 해놓은 다음에 가치를 다 올려놓은 다음에 타단체에 뺏기면 너무 이거는 치명타인데 하는 선수들은 나가고 싶어도 내보내지 않습니다.
음.
계약에 의거해서.
뭐 그거는 투자의 개념도 있는 거니까.
네. 그죠. 비즈니스적으로 봤을 때 당연한 거죠. 근데 주리 선수는 오해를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전 몰랐어요. 근데 이번에 라이진 기자회견 보면서 이제 알게 됐는데 본인이 피해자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저는 이제 할 말이 없어요. 전 냉정하게 생각하는데 피해자는 아니에요. 특히 대회사 대상으로는. 본인에게 로블로를 찬 직소 선수한테는 피해자일 수 있어요.
음,
하지만 대회사가 주리 선수에게 가해를 입힌 사실은 없습니다.
음.
오히려 대회사로서 할 수 있는 최대한의 역할을 해줬죠. 그 현장에서 한 시간을 쉬게 해줬고 우리가 욕을 먹는 걸 감수하면서까지 한 시간이면 싸울 수 있는 최대한의 시간을 벌어준 거예요. 예. 한 시간이면 그냥 완전히 회복할 때까지 기다려준 거예요. 그것도 해줬고, 그리고 욕도 우리가 감수했습니다. 그러고서도. 예. 왜냐면 그 한 시간 줘가지고 욕 먹었잖아요.
아, 그럼요.
예.
음.
그렇지만 욕 먹었습니다. 그걸 감수했어요.
음.
선수 보호를 위해. 왜냐면 유짓수 선수도 나이 작아서 로블로로 사실 오 분 만에 뛸 수가 없는 건데 그냥 강행했잖아요.
와.
걔네들이 너 오 분 만에 안 뛰면 지는 거야 이래가지고 뛰었잖아요. 그런 상황을 똑같이 주리 선수에게 되갚아 줄 수 없었어요. 예, 그러니까 안 된다. 그래서 우리가 욕먹는 거 감수했죠. 뭐 직소 선수가 챔피언이 됐잖아요. 일단 경기력에서는 삼 라운드 다 압도했으니까.
그래서 챔피언이 됐고, 그럼에도 주리 선수가 억울해 보이니까 어떻게 했냐면 바로 리벤지를 잡아줬어요.
아, 원래, 어.
근데 본인이 안 뛰고 라이진 뛸 수 있냐고 물어봐서 그것도 오케이 해준 거예요. 예. 그러니까 대사를 가해자로 만들려고 한다면 그거는 너무 과한 언론 플레이다. 그런 스탠스로 나오면 어, 저도 좋게 봐줄 수 없어요. 예, 그러니까 감사함을 알라 라고 분명하게 말해줄 수 있고요. 어, 이 인터뷰를 접하고도 납득이 안 된다면 그러면 이제 본인 원하는 대로 하면 돼요. 예, 뛰기 싫다면 뛰지 않으셔도 돼요. 그럼 바로 랭킹에서 삭제해 드릴 수 있습니다. 네, 원하는 대로 해드릴 수 있어요.
오. 음.
그러니까 한번 제 말을 잘 곱씹어 보면 좋겠고, 그리고 뭐 로블로 사건 때도 저희가 그 입장 표명에 대해서 주리 선수한테 의사 전달 안 하고 그냥 영상으로 내보냈다고 하는데, 오, 아닙니다. 절대 아닙니다. 저희는 일본어를 못하기 때문에 에이전트님한테 늘 바로바로 소통해요. 만약에 본인한테 그 의견이 안 갔다면 어딘가에서 누락이 된 거지, 저희는 바로 전달했어요. 선수들한테 늘 전달해요. 예, 제 소통 방식이 그래요. 근데 이제 주리 선수 같은 경우는 누락될 가능성이 또 있는 경우가, 딥에서 저희가 직접 주리 선수랑 소통하는 걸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항상 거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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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달하니까 늦게 간 거겠죠. 가더라도. 예, 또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오해가 있다면, 그리고 만약에 누락이 됐다면, 예, 그것 또한 이해를 하시면 된다. 근데 저는 이게 당당하게 얘기할 수 있는 이유가, 설사 소통에서 누락이 있다고 하더라도 저희한테 그냥 다시 한번 확인하면 되잖아요.
그렇죠. 그게 제일 간단하죠.
예, 그냥 바로 하면 돼요. 이거 왜 내가 설명을 못, 못, 못 들었다, 영상을 통해서 받으니까 좀 기분이 나쁘다. 그러면 저, 어, 아니다, 우린 영상 올리기 전에 중, 어, 전달하라고 했다.
얘기, 음, 에이전트한테.
예, 근데 우리는 회신 받기로는 직소 리벤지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보겠다라고 회신을 받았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그냥 그 영상을 이제 올린 거예요. 지금 기다리고 있다, 그 회신을. 그런 거예요. 우리도 주리 선수를 위해서 딥 한일 전부터 진짜 대사로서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했고 정말 잘해줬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거는 정말 자신 있어요.
예.
예, 하늘 앞에서 제가 부끄러움이 없는데, 그것들, 제가, 저희가 해줬던 그 진심과 대우들과 그것만 생각해도 사실 이런 오해 하나 터졌다고 이렇게 나오는 건 저는 과하다고 생각해요. 예.
이제 어떻게 보면 배달 사고가 났거나 이제 그 말에 대한 말에 대한.
네. 아, 뭐 그렇더라도 저는 그렇다고 생각해요. 왜냐면 예를 들어서 그런 거죠. 뭐 남녀 관계에 있어서 남자친구와 여자친구가 있는데, 어, 여자, 여자친구와, 여자친구가 남자친구한테 뭐 하루에 꽃을 한 송이씩 매일 줬던 여자친구고, 그리고 뭐 군대도 기다려줬고 다 했다고 쳐요.
근데 여자 쪽에서 딱 한번 말 표현을 잘못했어. 약간 기분 나쁘게 했어. 그러면 거기서 바로 헤어지자고 하면 안 되거든요, 남자 쪽에서.
네. 무슨 일이야?
그렇죠. 그렇게 하는 게 맞죠. 어, 무슨 일이야?
네.
나 지금 좀 그 표현에서 기분이 나빴는데 뭐 기분이 나빠?
아, 그렇죠. 음.
이러면 이제 아, 어, 미안, 내가 말 실수했어. 이렇게도 나올 수 있는 거고 오해를 풀 수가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저는 이 관계가 이 비유에 딱 맞다고 생각해요. 만약에 주리 선수가 본인이 받았던 걸 생각하고 그리고 블랙컴뱃이 자신에 대해 어떤 자세인지 조금이라도 헤아렸다면 너무 과민 행동이었다.
음.
예, 그래서 그걸 저는 이걸 인간관계에서도 많이 봐요. 그래서 이렇게 나온다면 이 사람이 지금 감사함을 충분히 모르고 있는 걸 수도 있다 까지 도출할 수가 있죠.
음. 뭐, 가-
하지만 저희는 관대합니다. 저는 관대해요. 이 이야기를 듣고서라도 아차, 내가 생각이 짧았다 싶어서 다시 돌아온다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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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해피엔딩일 겁니다.
그게 좀 마음에 남네요. 나갈 땐 나가는데 책임을 지는 거다라는 느낌으로.
그렇죠. 아, 너무 좋은 표현이네요.
네.
아, 저도 그렇게 표현할 걸.
네. 아니, 그러니까.
<laughs> 어, 정확히 이해를 하셨네요.
네.
그럼 잘 전달이 됐겠죠? <laughs> 네.
예.
예, 예, 예.
불도저 선수를 만났어요. 저기 제우스 아.
아, 또 재밌는 분 만나셨네, 지금.
예, 예, 그래서 딱
예. 은퇴 번복하시네. <laughs> 예, 예.
다시 돌아오게 됐는데 돌아올 땐 누구랑 붙고 싶냐라고 얘기를 했는데 홀리비스트 선수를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음. 음. 인스타를 엄청 싸워요, 둘이. 예. <laughs> 예. 아, 왜냐면 이번 엔드게임에서 패자와 패자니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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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밴텀급 패자, 패자. 예, 그런 것 같아요. 그렇게 구도를 잡은 것 같아요. 근데 파이톤이 너무 불도저를 원해요.
네. 그렇죠, 또. 예.
예, 그래서 약속 지켜라 이거죠. 왜냐면 불도저가 그 얘기를 했잖아요.
음.
엔드게임 전에. 자기가 지면, 그리고 파이톤이 이기면 이제 싸우겠다 다시 한번 그랬는데 파이톤이 이겼고 본인 졌잖아요.
음.
그래서 이제 파이톤은 당연히 자기가 싸운 줄 알고 있는데 이제 불도저는 원치 않는 거죠. 예. 그래서 굉장히 그 삼각구도가 흥미롭고요.
그래서 저는 검정 대표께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그게 제일 궁금해요.
전 이런 경우는 사실 굉장히 간단해요. 예, 뭐 명분은 양쪽 다 있으니까 뭐 이 뭐 홀비 대 불도저 해도 명분은 사실 되고 패자 대 패자니까. 그리고 불도저 대 파이톤 해도 둘이 약속한 거니까 명분은 되고, 이런 경우는 간단하게 팬들이 보고 싶은 매치하면 됩니다. 왜냐면 프로 단체이기 때문에 이게 우리가 소꿉놀이 하는 게 아니잖아요.
아, 아, 그렇죠. 예.
예, 무슨 중, 중이짜리 이제 학생들이 막 사춘기 학생들이 막 어, 나 얘랑 싸울래, 얘랑 싸울래 이런 게 아니잖아요. 예, 그러니까 프로면 프로답게 가장 돈이 되는 경기, 팬들이 보고 싶은 경기를, 예, 팬들이 돈을 내고 보러 가고 싶은 경기를 matchmaking 하는 게 맞죠.
이거는 제가 봤을 때는 미션을 주시는 것 같은데요.
예. 그죠?
네, 선수들한테 지금 미션을 주셨는데요.
아, 맞죠. 너희들이 원하면 이 경기가 더 반응을 일으키게끔 promo를 해, 이런 거죠.
네.
마케팅을 해. 한번 만들어봐, 이런 거죠.
아, 오히려 미션을 주셨네요.
예. 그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대회사나 선수는 팬들이 원하는 경기를 해야 돼요.
네.
예.
아, 그건 맞죠. 예, 프로니까.
예, 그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지영민 선수가 오늘 올까 안 올까 했는데 와, 또 왔더라고요. 금의환양했습니다. 이기고.
네.
일단 라이진 좀 연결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라이진에서 지영민 선수하고 그렇게 싸우고 싶다라는 라이진 코리아 때 해설위원이 한 명 있었습니다.
음.
블랙컴뱃에서도 싸울 마음이 있다라는 식으로 막 얘기를 했나 봐요.
음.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한번 최근 전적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어.
예, 붉은매 선수는 지금 이제 상승세니까 아무나 붙여줄 수 없죠, 이제.
네. 네. 아. 그러면은 지금 지영민 선수의 활용 방안은 어떻습니까?
아, 활용 방안이요?
예.
붉은매 선수는 지금 가치가 매우 높아졌기 때문에 활용할 수 있는 방식이 너무 많죠.
그러니까요.
솔직히 하면 라이진 쪽에서도 계속 러브콜이 오고 있어요. 그런데 저희는 기존 한국 단체들하고는 다르게 라이진이 달라고 한다고 바로 줄 수 없어요. 왜냐면 대회도 너무 많고, 그리고 넘버링 대회라는 티켓 파워가 있는 슈퍼스타들은 라이진에 보내줄 여유도 없어요. 우리 넘버링이 더 중요하기 때문이죠. 라이진이 <laughs> 일본에선 일 위 단체이기 때문에 그거에 익숙해져 있는 것 같긴 한데, 그냥 뭐 한국 단체들 중에 그냥 오퍼 넣으면 바로 신나서 오잖아요.
아, 뭐, 그죠.
라이진으로 바로 신나서 오잖아요.
음,
근데 블랙컴뱃 선수들은 다르다. 예, 오늘 붉은매도 느껴졌잖아요.
음, 음, 음.
라이진을 찾기보다는 <laughs> 야인을 찾습니다. <laughs> 넘버링 가고, 예, 예, 넘버링 가고 싶어 합니다.
뼈를 묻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어.
네.
그래서 이게 자연스럽게 넘어가는데 야인 선수를 얘기를 했습니다.
예. 네.
예, 아, 둘이, 저희 둘이 붙으면 재밌을 것 같지 않나요? 막 그런 식으로 아까 얘기를 했는데 어떻게
네. 너무 재밌는 게요.
네.
또 붉은매 영원한 라이벌 손호찬도 야인을 또 인스타로 콜 아웃하면서 난장판입니다. 지금 너무 재밌죠. 예, 너무 재밌죠. 그래서 이제 엔드게임 다음 넘버링은 와, 저도 예측이 안 가요. 카드들이. 와, 이거 어떻게 짜야 되지? 이렇게 짜도 재밌고 저렇게 짜도 재밌고 뭐 너무 재밌다. 예. 그래서 기대가 됩니다.
A 뿔뿔 한우가 너무 많아가지고 막
맞습니다. 이제 취향 차이인 거죠. 치맛살이 더 좋냐, 부채살이 더 좋냐, 뭐 이런 거지. 이제는 다 투뿔이다. <laughs> 예, 그렇습니다. 근데 이제 저희가 넘버링 카드가 만약에 다 찼어. 그리고 뭐 붉은매 선수나 뭐 다른 선수들이 상대가 좀 마땅치 않아. 좀 아다리가 안 맞았어. 부상이나 뭐 이런 것 때문에.
음.
그러면은 라이진에 보내줄 수 있죠. 예, 왜냐면 제가 가장 싫어하는 게 제가 욕심을 부려서 선수들이 지금 전성기 나이에서 경기를 뛰어야 될 때 못 뛰는 것도 싫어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경우는 제가 이렇게 바로바로 최대한 기회를 줍니다. 아주 좋은 예가 언더독도 제가 글래디에이터 챔피언을 그냥 허락해 주자.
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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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가서 뛰어라. 우리 블랙컴뱃 대표 선수 중에 하나인데도 보내줬어요, 홈게임.
음,
원래 대표 선수들은 타단체 제가 잘 안 보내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그게 맞죠.
예, 그런데 이제 그렇게 보내드렸고, 그리고 그 요번 붉은매도 제가 바로 경기를 잡아줄 수가 없으니까 어, 그럼 라이진 뛰어보시는 거 어때요?
아,
이렇게 잡아드렸고 경기를. 그렇습니다. 네, 이게 제 방침이라고 해야 될까? <laughs> 네, 그런 방향이 있어요. 음.
그거네요. 그러니까 선후 관계가 확실하시네요. 일단 우리가 쓰는 게 먼저 일 번.
맞습니다. 예.
그런데 이게 너무 넘쳐.
예.
그러면 알았어, 좀 줄게. 약간 이런 느낌.
그렇죠. 넘치거나 어, 어, 뭔가 아다리가 안 맞아서 경기를 못 만들어 줄 것 같아.
네. 아, 아, 아. 네.
그러면, 그런데 선수는 뛰고 싶어 해.
네.
그러면 너무 세월이 아깝잖아요, 이 시간이. 그러면 이제 다른 기회를 잡아다가 주죠, 저희가. 책임감 있게.
어, 그거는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예.
선수들이 쉴 틈이 없네요.
본인들이 원한다면, 네, 본인들만 소화가 되면.
아, 원한다면. 블랙컴뱃을 좋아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그래서 요즘에 또 재밌는 게 뭐냐면 라이진에서 이제 한국 선수들하고 뛰면서 블랙컴뱃에 대한 관심, 그리고 한국 선수들이나 많이, 많은 관심이 있으면서 일본 사람들이 이제 지영민 선수한테 일본어로 댓글을 단다든가, 예, 그런, 그러니까 그런 상황이 많아지고 블랙컴뱃에 대한 관심도 커졌습니다.
음. 아, 예. 인기가 많아졌더라고요. 예. 음. 네네.
워낙 프로모션의 달인이시고 뭐 마케팅의 달인이시니까 그걸 또 놓치지 않으실 것 같은데 뭐 약간 좀 생각하고 계신 거 아닌가요?
아, 예, 예. 네네. 아, 생각하고 있죠. 그리고 지금 추진 중인 것도 있는데, 예. 근데 이제 그거는 제가 너무 섣불리 얘기하면 또 뭔가, 어, 김칫국 마시는 게 될 수 있기 때문에 완전히 그 그림이 완성되면 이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아, 아. 약간 그 일본과 그런 뭔가 좀 학, 물밑에서 작업이.
그렇죠. 근데 그게 이제 붉은매 선수까지, 그래서 제가 붉은매 선수를 보낸 거예요, 이번에.
아, 어, 어, 네.
잘생기기도 했고, 마이크도 좋고, 그리고 상성상 어, upset을 일으킬 수 있을 것 같았거든.
네.
그래가지고 이제 딱 파견을 한 건데 그림대로 됐죠.
네.
그래서 지금 제가 이렇게 밑작업을 하고 있었던 일본과의 뭔가 그런 프로젝트들에 더 탄력을 받게 된 거죠.
그렇죠.
붉은매 선수 덕분에. 그래서 이게 너무 좋습니다, 그림이. 예.
어. 뭔가 또 연락이 오고 있다는 얘기인데 되게 궁금합니다, 지금 저는. 나중에 꼭 얘기해 주십시오.
네네.
<laughs> 완성이 되면.
예.
그것까지 물어보시더라고요, 팬들은. 라이진하고 대항전 안 하실 거냐고.
라이진.